안녕하세요, 해루맘입니다. 제가 오늘은 혼자 들물에 좀 나왔는데요. 왜 나왔냐면은 들물에 겨울 들물에는 낙지가 나올까 안 나올까 한번 확인차 혼자 나와 봤습니다. 들물도 그렇고, 오, 있습니다. 자, 들물에는 겨울에는 들물에 조금 낙지가 덜 나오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들어온 지 한 5분 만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저희 지금 어장에서 잡을 때는 제가 겨울 들물도 자주 갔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이쪽은 확실히 들물이 좀 안 나오는 편이라 자주 안 와요, 들물에는. 그래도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 확인하시라고 한번 나와 봤어요, 오늘. 오, 저기 한 마리 있습니다. 두 번째, 세 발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. 확실히 들물이라 그런가 낙지가 덜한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그러는데 한번 더 다녀보면서 잡아보겠습니다. 어허, 네 번째. 물이 좀 맑아야지 보이는데 아주 그냥 너무 탁해. 자, 이제 이쪽에, 오, 여기 또 있습니다. 이제 물색이 보이니까 얘네들도 탁하면 덜 나와요. 물이 좀 맑아져야 애들이 나오지. 어이구, 요 녀석. 오호호, 오예. 있다. 나오는 놈. 아하.
우와! 이야! 잡으면 대박인데. 에이, 아이, 잽싸기도 하네. 에헤이. 그래도 오늘 포인트 다 돈 것도 아니고 잘 안 하는 곳에서 지금 들물을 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진짜 대성공입니다. 저쪽 아래쪽은 아예 내려가지도 못해요. 지금 물이 거의 만조대가 다 돼가지고. 아, 잡았다. 아, 잡을까 말까 왔는데 잡았습니다. 이제 가야지 안 되겠습니다. 오, 아, 또 한 마리 나와주네요. 나가려고 했더니. 에헤이. 어허. 아, 물이 아직 덜 찼길래 이 옆쪽으로 한번 와봤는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대왕이네, 대왕 낙지. 헤헤. 머리가 딱 보입니다. 멀리서 보니까. 애들이 숨어 있을 때는 이렇게 발자국 푹푹 파인 데 있잖아요. 그런 데 많이 숨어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구덩이 파져 있는 데를 좀 자세히 봐야 됩니다. 머리를 빨딱 세우고 있으면 좀 멀리서도 보이고, 그래서 구멍 속에도 항상 불빛도 한 번씩 비춰봐야 더 많이 잡을 수가 있겠죠. 대갈낙지가 아니라 골뱅인가 보다. 웬 골뱅이. 골뱅이. 아, 한 10마리 될까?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넘네. 오늘 들물에 가서 13마리 잡고 왔습니다. 낙지들이 추워서 그런가 씨알은 크지 않아요. 다 세 발. 세 발보다 약간 큰 것도 있고 대부분 다 세 발입니다.